10년 전에 비해 감소된 사무실 공간의 비율이 무려 59%에 달합니다. 같은 성능을 내더라도 좀 더 작은 섀시 타입의 기기가 선호되는 추세라는 거죠. 2017년에 저희 고객 자문위원회를 모시고 응답을 몇 개 받았는데요. 54%의 응답자들이 근무 환경에서 지저분한 cabling을 해결해야 될 과제로 언급을 했고요. 52%의 응답자들이 제한된 설치 공간을 85%를 넘는 수치로 디스플레이와 시스템을 별도로 관리하기 원하기 때문에 올인원 형태의 PC를 선호하지 않고 구매하지 않는다고 답을 해왔습니다. MS 오피스 위주로 활용하는 이런 작업들에는 고성능과 확장성을 위해서 존재하는 큰 크기 섀시의 PC가 필요로 하지 않다는 것도 깨닫게 됐고요. IDC는 micro form factor 같은 카테고리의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고요. 노트북들의 대부분에 들어있는 CPU들도 실제 업무 환경에 쓰인 데는 충분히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단 한 개의 케이블로 전원, 비디오, 오디오, 데이터 신호까지 전송할 수 있는 USB-C 연결을 지원하는 모니터의 보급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최근의 업무 환경과 기술적 동향을 바탕으로 더 나은 솔루션을 고민하기 시작했고요. 실질적으로 책상 위의 공간을 전혀 차지하지 않는 제로 폼팩터 PC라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옵티플렉스 7070 울트라 제품입니다. 모니터 스탠드에서 내려다본 이미지입니다. 이 안에 시스템 본체 모듈이 완벽히 통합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있는 것이 바로 시스템 본체 모듈입니다. 여기에 프로세서, 메모리, storage 등 대부분의 부품이 내장이 되고요. Toolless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호환 스탠드를 도구 하나 없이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사양에 대해서 사용자 맞춤 구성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무게 또한 650g으로 매우 가볍기 때문에 휴대하시면서 사무실이든 대기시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최대 4코어의 인텔 vPro 지원 i7 프로세서 2개의 DIMM 슬롯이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64GB 메모리, M.2 1개, 2.5인치 1개에 총 2개의 storage bay가 있고요. 이론상 10GBps의 다운로드 스피드를 지원하는 와이파이 6의 무선 랜 및 블루투스 5.0 옵션을 장착하실 수가 있고요. 최대 3대의 FHD, 2대의 QHD 또는 1대의 4K UHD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USB-C 단자에 DisplayPort 1.2 버전을 지원해서 비디오 출력이 가능하고요. USB Type A 포트, 켄싱턴 lock 슬롯이 준비되어 있어서 커버를 열고 닫거나 내부 부품의 변경을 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후면 부분에는요, 전용 전원 어댑터 잭이 있고요. RJ45 유선 랜 포트, USB Type A 포트, 또 하나의 USB Type A 포트가 있는데 smart power on을 지원합니다. 전원 버튼에 굳이 손대지 않으셔도 키보드와 마우스로도 전원을 켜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 마련이 된 USB Type C 포트 power delivery를 지원합니다. USB Type C 연결을 지원하는 모니터와 연결했을 때 가장 스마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환 스탠드 옵션 또한 저희가 두 가지 형태로 공급이 되고요. 이 스탠드들은 최대 27인치 모니터까지 거치 가능합니다. VESA mount를 지원하는 싱글 모니터 arm이면은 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델 모니터 기준으로는 최대 38인치의 ultra wide 모니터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dual 모니터 스탠드에서도 같이 거치 가능하고요. 최대 27인치 모니터 2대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어떠한 업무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유연한 솔루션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제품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연결한 모니터는 USB-C를 지원하는 델의 UltraSharp 모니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USB-C 케이블을 하나 연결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지금 뭐 드라이버 같은 게 없죠. 아주 간편하게 맨손으로 조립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쉽게 탈부착됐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역시 도구 하나 없이 간편하게 탈부착을 했습니다. USB-C 케이블을 하나 모니터와 시스템 본체 모듈과 연결하고요. 모니터의 전원 케이블만 꽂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설치가 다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제 오픈 데스크 구축을 하실 때 정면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후면에서 보든 굉장히 깔끔한 데스크를 연출하실 수 있는 거죠. 전원 버튼은 스탠드 상단에 위치를 해 있고요. 이 스탠드에는 전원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아까 Smart Power On을 이용한 대안이 있습니다. 그것도 잠시 후에 데모를 통해서 보여드리고요. 지금 내장되어 있는 SSD를 통해서 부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부팅이 완료가 돼 있죠. USB-C를 이용해서 데이터, 비디오, 오디오, 전원까지 공급을 할 때 모니터의 전원을 받아서 시스템 본체 모듈이 전원을 쓰게 되는데요. 보통 일반 모니터나 일반 시스템이면 모니터를 끄면 어떻게 될까요? 시스템 본체도 꺼지겠죠. 그렇지만 저희가 펌웨어를 수정을 해서 시스템 모니터를 꺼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켜주시고요. 네, 이처럼 모니터를 끄더라도 시스템 본체는 꺼지지 않고 모니터의 USB-C를 통해서 power delivery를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전력을 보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전원 버튼이 이렇게 멀리 있기 때문에 팔을 뻗쳐서 켜는 게 불편하시다는 고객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단 부분에 USB Type A 3.1 포트 하나가 Smart Power On을 지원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옵티플렉스 BIOS에 들어가서 그 Smart Power On 기능을 on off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n을 하셨을 경우에는 전원을 끄셨을 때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해서 전원을 켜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정상적으로 전원 종료를 한번 해주시죠. 네, 지금 시스템 꺼졌고요. 이때 이제 여기까지 손을 뻗쳐서 전원을 켜지 않으셔도 키보드나 마우스를 건드리는 것만으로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원이 켜지겠죠. 이게 Smart Power On 기능입니다. 그래서 Smart Power On을 지원하는 무선 키보드나 마우스 동글을 이용해서 손을 뻗치지 않아도 아주 스마트하게 전원을 켤 수가 있습니다.